릴리 밑에 키아라님도 엄청 유명하신 분이야. 한국을 진짜 좋아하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세 달 전쯤에는 아예 그 한국어 노래도 올리셨어. 그거 보고 바로 팔로우를 했었어요. 그 한국어 노래 올리신 거 보고 <laughs> 너무 귀여우신 거야. 아, 근데 발음이 은근 너무 굉장히 좋으시더라고. 그 따로 공부 이렇게 막 이렇게 하시는지는 모르겠는데 한국어 배우고 있으시다고? 진짜? 내가 또 한국어 강의 장인이잖아. Korean teacher. 아, 내 빵 보여.
내 방 뒤에 뽀뽀해. <laughs> 허니츄러스 존나 맛있네.
어? 내 빵 뒤에 뽀뽀해. 아니, 근데 이거는 내가 의도한 게 아니라 릴리가 그거가 궁금하다고 해서 알려준 것 뿐이에요. 허츄의 꿈이었던 교사를 이렇게 한국어 강사로 펼쳐보는 거야? 진행시켜? 그래? 진행시켜? 모집 공고 제대로 내봐. 그래? 그래? 아, 아, 빠르게 한다. Hi, I'm 허니츄러스. I'm doing Korean class for E N VTubers, so if you have interest, contact me. Wing. 아, 갑자기 부끄러워진다.